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하면서 지금 수익들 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요 매매 패턴 있죠, 여러분. 요거 지금 배워가신 분들이 이거 진짜 엄청나다고요. 이거 정말 고맙다라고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이 아래에 있는 수식을 다 바꿔주셔야 돼요. 요거 아래에 있는 수식 다 바꿔주시고 수식은 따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것대로만 따로 바꿔만 놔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타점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도 대응이 가능하다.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 2 EUV 그죠? 요렇게 요 자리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보너스로 이렇게 해서 들어갔다가 수익을 내고 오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날 추격 들어갔죠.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내고 있는데 지금 계속 인증 나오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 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수익들 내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가 무료방이니까요. 무료 텔레그램 오셔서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요쪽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자, 요거 있죠, 여러분. 카페. 그죠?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에요. 무료 강의. 여기 딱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강의 올라가 있는 거 이거 하나 딱 클릭하셔가지고 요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 오늘 갈비탕 먹을게.
이렇게 이거 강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한 50. 근데 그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링크 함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수익들 꼭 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수익 인증 많이 나왔는데 오늘 오전에도, 그죠? 오늘 오전에도 무료 추천주 나갔어요. 그래서 바로 지금 수익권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매도가에다가 매도 설정 잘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방에서는 단타 진행하고 있고요. 단기 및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그리고 단기는 매수하고 최장 5일까지만 보는 거죠. 5일 이후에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빠르게 교체해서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계속 관심 갖고 있는 종목 지금서부터 체크해 가면서 같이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금강공업이에요. 금강공업인데 얘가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조용 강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얘네들이 다른 것들 임대업에서 사용하는 이 강관이라던가 건설용 이런 종합 메이커 업체거든요. 근데 얘를 왜 가지고 왔냐면 얘가요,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저는 이 종목을요, 어느 쪽하고 지금 연결을 좀 짓고 있냐면 얘가 지금 산불 피해 관련주로 지금 modular 기술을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자, 볼게요. 어떤 거냐 그러면 요 뉴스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금강공업 산불 피해 조립주택 설치 modular 기술을 가지고 있다. 철강 관련주인데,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금강공업이 장중강세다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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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최고층 13층 modular 건축 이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산불이 나서 피해를 보신 분들에 대한 주거 피해 복구를 위해서 임시 조립주택 2700동을 조속히 마련하기로 했다. 그죠? 그래서 얘네들 이제 이 이재민한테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라고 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뿐이 아니라 제가 이 종목이 수상한데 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바로 강관이에요. 강관. 철강 쪽이거든요. 자, 얼마 전에 트럼프하고요, 누구하고? 한덕수 대행하고요. 한덕수하고 통화를 했다 그러죠. 근데 트럼프가 한덕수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나 있잖아, 알래스카 있지? 알래스카에다가 아니 그 한국에서도 투자 좀 하면 어때? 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죠. 뭐예요? 알래스카 투자? 뭐하고 연결 있는 거예요? 천연가스예요. 천연가스. 천연가스. 트럼프가 지금 에너지 패권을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중국하고 싸우고 있는 건 아시죠? 얘가 엄청나게 이 천연가스에 대해서 미련이 많은 애입니다. 트럼프가요. 예전서부터 천연가스 이야기 많이 했었죠. 그죠? 그래서 얘가 지금 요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우리도 그래? 이거 투자하면은 괜찮겠는데 하는데 이 LNG, 그죠? 가스를 가지고 오려면 어떻게 갖고 와요? 그렇죠. 송유관처럼 이렇게 이 철관을, 그죠? 관을 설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강관, 철강, 응? 요쪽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휴스틸하고 넥스틸 뭐 이런 애들, 그죠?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들 나오고 있고, 철강 관련주들의 상승이 뭐 문배철강, 금강철강, 현대 BNG스틸, 대동스틸 이런 애들이 지금 현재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뭐 강하게 지금 금강공업이 같이 엮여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관련주로 엮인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상승이 지금 그래서 나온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놓치면은 좀 아깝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요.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얘네들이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터지는 애들이에요.
중요한 자리에서 터졌죠. 그죠? 근데 이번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고점이에요? 만약에 이런 고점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 해먹고 나갔네 라고 하겠지만 저점 라인이에요. 그죠? 지금요, 요 자리가, 자, 보세요, 여러분. 이때가 언제예요? 자, 여기 요때. 아이고. 자, 요때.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그러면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 자리가 어디였냐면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여기였어요. 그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다. 상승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가 지금 만들어졌다라고 보고요. 얘네들 상승 나오면은 은근슬쩍 이렇게 올리는 애들이에요. 막 급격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그죠? 그런데 10,800원까지 올라갔던 애가 얼마까지 빠졌어요? 5,000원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차트를 여기에서부터만 이렇게 보자 이거죠. 중간중간에 들어와서 물량 매집했고요. 매집한 물량으로 눌러놨죠? 누르고 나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을 시켰는데 요 자리 지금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빠졌는데 도망나간 물량이 없죠. 그러면서 오히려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여기서 들어오고 여기서 들어오고. 그럼 둘 중에 하나겠네요. 자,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그죠? 이렇게 모았다라고 할까요? 그럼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서 터트려요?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그죠? 여기서 열심히 모았어요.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트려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씀드려요. 지금 아주 중요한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고 위아래로 계속 흔들고 있어요. 지금 나가라고. 보세요. 19%, 10%. 여기 18%, 9%. 그죠? 여기 26%, 10%. 계속 흔들고 있단 말이에요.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 야, 야, 개인들, 개미들. 야, 빨리 수익 챙겼으면 니네 나가, 나가. 안 나가? 눌러놓고. 또 막 흔들죠. 따라붙은 개미들 털려고. 지금 엄청나게 흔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몇 거래일째 올리고 있어요? 1, 2, 3, 4, 5거래일째 상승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종목은 놓치면 안 되겠다. 아시겠죠? 자, 재물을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잘하고 있습니까? 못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배당도 줘요. 증자한 적 없어요. 이런 것들 놓치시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함께 공략할 거예요. 금강공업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에서 무료 대응주로 같이 매매 진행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부채 비율 얼마였어요? 지금 얘? 부채 비율도 괜찮죠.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적정 주가라고 해요. 적정 주가. 적정 주가. 이거를 알아야지 얘가 고평가인지 고평가 종목인지 저평가 종목인지를 알 수가 있죠. 자, 두 번째 부채 비율이라고 해요. 좀 전에 보셨죠? 부채 비율 기준이 얼마입니까? 기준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마지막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에요. 이거 어떻게 확인하고 왜 알아야 돼요? 이거를 알아야지만 거래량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거래량 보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요거 한 가지라도 내가 잘 모르겠다. 나 잘 모르겠는데 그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공부 먼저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 이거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공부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거든요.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카페 가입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열려 있어요. 자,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초보 강의가 있어요. 총 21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영상 하나당 한 20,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다 보셔라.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져다가 잘 봐놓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차트 볼 때 완전히 달라 보이실 거예요. 완전히 달라 보일 겁니다. 아시겠죠? 알고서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서 매매하는 것은 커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2730-6256 무료로 영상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신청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무료로 매매하고 있는 요 무료방 있죠? 여기 하고요. 그리고 어디에요? 카페, 네이버 카페에 주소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2730-6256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링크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매매 기법이에요. 요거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죠. 이거 매매 기법 기가 막히죠. 이거 지금 받아가신 분들 막 대박이라고, 아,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하고요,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거 PDF 파일로 다 보내드릴 거니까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요, 여러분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예요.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자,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우리가 이 매매 패턴으로 수익을 냈던 수익 인증 블로그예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현재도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우리 이 방 계속 수익 낸 거, 이러한 종목들요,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찾아낸 거예요. 아시겠죠? 매매 기법을 공개하는 건데, 자, 뭐냐 그러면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보조지표 두 개만 설정하면 끝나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책에도 안 나오고요. 그 어떤 전문가도 활용하지 않아요. 제가 저점을 잡아내는 방법을 찾아내면서 일일이 수식 바꿔가면서 한 주 가지고 수없이 연습을 해본 겁니다. 이거 정말 대박이거든요. 제가 이걸로 작년에 벤츠 샀습니다. 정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요것만 잘 따라 하셔도요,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서부터 잘 보세요. 자, 뭐냐 그러면 하단에 보조지표가 두 개가 깔려요. 알려드릴 거예요, 다. 이렇게 두 개가 깔린 자리에서 동시에 한 군데 이렇게 물 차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이렇게 물이 차요. 그러면 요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한 군데 찬 데 말고. 아시겠죠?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화살표가 보이거든요. 요 화살표가 만약에 뜨게 되면 홀딩하는 거예요. 홀딩. 전량 다 매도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분할로. 어떻게 해요? 내가 100만 원 매수했으면 50만 원만 매도하고 5%, 7%, 10%에다가 50만 원만 매도하고 나머지 50만 원은 알려드리는 목표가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정말 편안한 매매법입니다. 자, 실제 종목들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케이프예요. 예시 종목으로 갖고 왔어요. 우리 매매했던 거죠. 하단에 요 지표 두 개를 설정을 하고요. 여기 수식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제가 요거는 PDF 파일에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 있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물찬 자리예요. 여기 혼자 찼죠. 여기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두 군데가 이렇게 동시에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여기 여기. 그죠? 그러면 들어가서 그렇죠? 매수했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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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들어갔어요. 5%, 7%, 10%. 5, 7, 10, 5, 7, 10, 5, 7, 10 이렇게 매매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예시 종목 볼게요. CQ센이었어요. 우리 이거 다 수익 냈거든요. 이 방에서. 아까 우리 그 톡방에서요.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옵니다. 내가 이때 매수 못했어요? 내가 이때 매수 못했어요? 기다리세요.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얼라려? 두 군데 동시에 물 찼네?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매수. 매수. 화살표 떴죠? 홀딩 하시라 그랬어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이날 이거 상한가였습니다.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자, 이미지스 우리 왜 수익 냈어요? 남들 다 이런 데 따라 들어가요. 남들은. 우리는 올라갈 때 안 들어간다 그랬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어머나, 내가 이때 매매를 못했네. 아까워 죽겠네. 기다리세요. 혼자 물찬 자리 나왔죠? 매수, 매수, 매수. 그죠?
5, 7, 10. 화살표 떴죠, 여기? 여기 화살표 떴죠? 홀딩이라 그랬어요. 5, 7, 10. 매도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때 매매 못했어요? 또 떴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매수, 여기서 매수. 5, 7, 10 매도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옵니다. 제가 일일이 수식 바꿔가면서 하나하나 다 검증하고 연습하고 해가지고 찾아낸 방법이에요. 이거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한 겁니다. 이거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거 PDF 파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PDF 파일 딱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수식 어떻게 몇으로 그림같이 똑같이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에다 똑같이 제 영상 보시면은 저는 계속 이렇게 이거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다 설정해 놨잖아요. 모든 종목들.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만 보면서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수익 내기 정말 편안합니다. 이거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일정 기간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받아가실 분들은요. 이 번호 있죠? 2730-6256번입니다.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이분들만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맨 마지막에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참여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정말 큰 도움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거 받아가셔서 차트 설정하시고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큰맘 먹고 공개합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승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